세상에 고양이가 그 큰 물지개를 들 수가 있어요?
어, 그 애가 워낙 힘이 세서 가능해.
그런데 여기는 어디예요?
목포에서 최고 상권을 가지고 있는데 목포역, 선창, 개항장, 유달산, 조선인 마을을 연결하는 5개의 길이 만나는 곳이야. 예전 일본 근로자들이랑 조선 근로자들 사이에서 세력 다툼이 자주 있었다고 해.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모였기도 했고, 일본 불교 문화가 자리를 잡았던 지역이기도 해.
어?
악동이가 휴대폰으로 물동이를 쥔 자신을 셀카로 찍는다. 그리고 악동이를 잡기 위해 악동이의 어깨에 손을 댄다.
엄마야.
너가 들고 있는 물지개 좀 줄래?
흥, 나를 잡으려 하다니. 여기서 4개나 더 남았거든. 너네가 한번 잘 찾아봐랑.
벌써 저기까지 갔네. 어떻게 찾지? 아, SNS 잽스타그램로 찾아볼까요?
손에 들고 있는 휴대폰으로 잽스타그램에 들어가기 시작한다.
여기에 있어요.
악동이가 훔친 옥단이의 지게를 들고 찍은 사진을 옥단이에게 보여준다.
와, 훔쳐놓고 당당하네. 내가 꼭 잡고 와. 그래도 SNS로 충분히 찾을 수 있겠는데요.